조금 이제 열어볼까요? 상자? 일 대 할 건 뭐 했으니까 육십 개 할게요. 이걸 잠깐만. 어, 뭐야, 하나, 어, 뭐야, 벌써 오픈됐어, 이거. 아유, 내가 일단 여기를 옮기려고 그랬는데. 잠깐만. 어, 두 개, 두 개째 젤. 가죠. 열, 여덟 개 바로 챌게요. 와, 진짜 젤만 나온다. 대박. 데이 하나, 두 개, 세 개, 네 개. 어, 열 개 쳤는데, 여섯 개 연속 젤에, 지금 데이 네 개. 아, 요 정도면 나는 평타라고 생각해요. 데이가 잘 안 나오더라고, 나는. 나는 운이 없어. 아, 그렇네? 아, 죄송해요. 죄송해요, 죄송해요. 어, 뭐 한 거야, 나. 네, 죄송합니다. 오십 개 했, 오십 개래. 열 개 오픈했는데, 여섯 개하고 네 개 나왔어. 확률 잘 보세요. 도표님 안녕하세요. 와, 이거 뭐야, 이거. 갑니다. 축데이 축젤 나오면 여기 열리겠지? 뭐, 이렇게 열 개 다시 갈게요. 젤만 쌓여. 어, 이놈의 젤 진짜. 와, 데이가 나와야 돼. 나 오늘 검 질러야 되는데. 너무한 거 아니야, 이거? 어? 오케이. 축젤 나왔다. 어, 오늘 또 하나 하, 걸렸네. 축젤 나왔다, 축젤 나왔어. 신간 질릴 수 있겠네요. 광성 중에 신간 나오고. 지금 몇 개 질렀죠? 제가 열여덟 개 중에서 축젤 하나. 갑니다. 두 개 더. 아, 이게 숫자가 올라가면 좋은데. 아, 이거 스무 개 했는데, 지금 이득은 젤 열세 개, 데이 여섯 개, 축젤 하나. 아, 이거 비율이 거의 뭐야, 이거. 삼분의 이가 얘잖아. 젤이 많이 나오더라고. 처음에 그, 말씀 안 해주셨으면 그냥 혼자 열었을 것 같아요. 이거 보여주지도 괜히 모았어? 이런 생각. 일단 가겠습니다. 다시 열 개 갈게요. 하나. 젤 나왔죠? 데이, 젤, 젤, 데이, 젤, 데이, 젤, 이런, 이런! 지금 진짜. 젤만 나와, 이거. 와, 진짜. 너무했어, 확률 진짜. 아, 데이가 내가 생각했을 때 육십 개면 스무 개는 생각하고 있거든요, 지금? 스무 개. 스무 개 정도 나오면 이제, 어, 이거 스무 개 안 나올 것 같은데, 데이? 와, 뭐 축젤 하나 나온 거는, <laughs> 아, 진짜. 할게요, 열 개 더. 아, 열받네.
어, 청년님, 한번, 저거 뭐라고 해야지? 뭐라고 해야 돼, 이거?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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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언, 예언, 예언. 지금 이제 삼십 개 남았습니다. 삼십 개 나왔을 때, 창현님은 일단 사십 개 이상 젤. 사십 개 이상 젤. 다른 분들도 혹시 의견 있으면 한번 말씀해 주시면 좋겠어요. 아, 삼십 개 열었을 때? 아, 데이 스무 개 이상 나와야 되는데, 그래야 명지 세 개는 지르는데, 지금 데이 일곱 개가 있고, 제가. 아, 아, 젤은 많아. 젤은 계속 나와, 이거 보니까. 갑니다. 데이 스무 개 나와야 돼요. 그래야 더 할 수 있어. 어우, 또 벌써 사십오 젤 간다! 이런! 어, 축, 축젤 두 개, 축젤 두 개, 축젤 두 개, 좋아. 축젤 두 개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갑니다, 갑니다. 와, 데이 지금 하나 나왔어, 와. 이거 뭐, 제가 뭐 한 거냐면, 데이가 나올 때 계속하면 데이가 가끔 잘 나오더라고. 요거, <laughs> 그냥 제 느낌이에요, 제 느낌. 예, 예. 와, 데이 열다섯 개, 메론깐종님 열다섯 개 보겠습니다. 아, 시청하시는 분들 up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할게요. 와, 너무 안 나와. 그래도 축제 두 개, 지금 이득, 이득. 갑니다. 와, 젤 너무 많이 나와. 와, 데이 열다섯 개도 안 나오겠는데, 이거 이러다가? 야, 와, 와, 나 이게 진짜, 명지 못 지르겠다, 이거. 명지, 명지 지르려면 스무 개는 나왔어야 되는데, 데이가. 와, 갑니다. 열 개 다 갈게요. 한 번에 갈게요. 갑니다. 축데이가 하나도 안 나오네. 육십 개 질러도. 갑니다. 고고! 극혐 봤어요? 극혐? 극혐, 이거 계속 지르면 젤이야, 이거. 극혐, 이씨. 진짜. 와! 대박! 어, 마, 마지막 보셨어요? 데이 한 장도 안 나온 거?
제가 육십 개를 지금 이제 오픈해서, 상자 오픈해서, <laughs> 데이 열세 개, 젤 사십오 개, 축젤 두 개를 <laughs> 얻었습니다. 어, 데이 안 나오는데, 이거. 큰일 났다. 그러면 이게 딱 스무 개 있는데, 스무 개면 명지 세 개도 못 지르는데, 일, 칠까지. 와, 진짜 극혐이다, 이거. 진짜 축데이 하나도 안 나오네, 육십 개 질렀는데. 와, 근데 다음에 한 번 더 모아서 지를게요. 한 번 더 보여드릴게, 내가. 와, 열받잖아. 이거 진짜, 와.
Yeah! Woohoo!